반도체 산업의 현재와 미래. 반도체는 우리 일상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현대 산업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반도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중요한 기술로 발전해 왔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도체란 무엇일까요? 반도체는 전기 전도성이 절연체와 도체 사이에 있는 물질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질 덕분에 반도체는 전자장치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컴퓨터, 스마트폰, 전자기기들이 바로 반도체를 이용한 제품들입니다. 반도체는 실리콘과 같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를 통해 전기 신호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제어의 개념이 중요합니다.
T minus 10, 9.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처리, 데이터 저장 등 다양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의 역사는 꽤나 오래되었습니다. 20세기 중반 1947년에 벨 연구소의 과학자들이 트랜지스터를 발명하면서 반도체 기술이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랜지스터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전자장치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그 이후 반도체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반도체 산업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 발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반도체는 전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자동차, 의료기기, 심지어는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모든 산업에서 필수적인 기술로 자리 잡고 있죠. 반도체는 단순한 전자부품을 넘어서 정보화 사회의 기반이자 기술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의 반도체 칩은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고 우리가 손쉽게 정보를 얻고 소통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반도체 산업은 계속해서 혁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미세공정 기술, 즉 반도체 회로를 더욱 작은 크기로 만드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성능은 더욱 향상되고 가격은 더욱 낮아졌습니다. 그 결과 스마트폰, 컴퓨터, 가전제품 등 다양한 전자기기의 성능은 눈부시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 혁신은 새로운 산업 분야까지도 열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AI, 클라우드 컴퓨팅, 빅데이터 처리 등은 모두 반도체 기술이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기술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5G, 사물인터넷 IoT, 자율주행차, 그리고 양자 컴퓨터 등 미래 기술의 발전을 위해 반도체 기술은 필수적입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성과 환경 친화적인 기술이 중요한 시점에서 반도체는 더욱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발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반도체 기술을 통해 더욱 혁신적이고 효율적인 세상을 경험할 것입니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에서 세계적인 리더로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D램 시장에서 각각 약 40%와 30%의 점유율을 보이며 NAND 플래시 시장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총 33조 원 규모의 지원 패키지를 발표하여 저금리 대출, 세액 공제, 인프라 개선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용인과 평택 지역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여 국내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3년 약 6천억 달러 규모였던 시장은 2024년에 약 7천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인공지능 AI, 사물인터넷 IoT, 5G 등 첨단 기술의 확산과 맞물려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중국, 대만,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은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으며 공급망 확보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반도체 공장 설립 기업에 25%의 세액 공제를 제공하고 68조 원 규모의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경쟁 속에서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강점을 바탕으로 시스템 반도체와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연구 개발을 강화하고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현대 산업의 핵심으로 우리의 일상과 미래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 지속적인 투자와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반도체 기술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처럼 반도체는 오늘날의 현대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기술입니다. 앞으로도 반도체 기술은 우리의 일상과 산업에 더욱 깊숙이 통합될 것이며 혁신의 중심에서 그 중요성을 계속해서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자동차, 컴퓨터, 그리고 AI 등 모든 기술 뒤에는 반도체가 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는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기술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희망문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